송경수 장로입니다. 우리의 추수감사절이란 1년 동안의 신앙의 결과물을 하나님께 바치는 날입니다.
만민가족 여러분, 윤혜숙 권사예요. 이 아름다운 결실의 계절에 가정가정마다 믿음의 열매들을 많이 거두시길 기도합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추수감사절 되세요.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용훈 목사입니다. 저도 감사 찬양제 함께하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엄문정입니다. 이렇게 뵈니 더 반갑네요. 저도 삼여전도회 언니들과 함께 여러분과 함께 감사 찬양제에 함께 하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laughs> 박남희 권사입니다. 감사 찬양제에 저도 함께 하려고 나왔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양 열심히 들어봅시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조호석 장로입니다. 김성애 권사가 시켜서 나왔습니다. 감사절에 종교인 다 함께 사랑도 나누고 찬양드리며 주님께 감사를 올려드리면 좋겠습니다. 저도 찬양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삼여 화이팅! 만민교회 화이팅!
안녕하세요. 김태학 장로입니다. 오늘만큼은 저도 축구를 접고 찬양제에 함께하려고 왔습니다. 다 같이 즐거운 시간 만들어 봅시다. 감사합니다.
만장하신 만민가족 여러분 사랑합니다. 저도 감사 찬양제 함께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그 음악 커트랍니다.
음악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음악. 아, 그래요? 야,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음악 끊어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 목사님, 목사님, 목사님 잠깐만요. 앞으로 잠시만. 아, 예, 목사님 잠시만. 목사님. 지금 이렇게 하실 거 아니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우리 아까 이렇게 연습 안 했잖아. 우리 제대로 했잖아요, 목사님. 그죠? 자, 목사님 한 번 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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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번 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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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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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 연습 많이 했거든요, 우리 진짜. 점심도 안 먹고. 저기 죄송한데 혹시 김성애 권사님 보셨습니까? 못 보셨어요? 아니, 조호석 장로님 이렇게 시키시고 김성애 권사님 하루 종일 보이질 않아. 권사님, 아니 <laughs> 장로님 없는 권사님 찾지 마. 집에 가서 찾으셔요. 아셨죠? 앞을 보시고 장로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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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돼요. 팔을 짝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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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케이. 신용국 목사님 저 그렇게 보시면 안 돼요. 흔드셔야 돼요. 가만히 서 있으면 안 돼요. 오케이. 자, 방송실 죄송합니다. 음악 한 번 더 주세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